마취 주사가 하나도 안 불편할 수는 없어요. 아무리 막 무통 마취기를 쓰고 덜 아프시게 마취 연고도 발라드리고 이렇게 하지만 대신 이제 마취가 잘 되고 나면 많이 불편하지 않으세요. 그냥 어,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라고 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. 육 점 오에서 팔 점 영 사이는 그래도 최소한 유지해 주셔야 되는데 팔 점 영보다 좀 높은 경우는 요거 수술하셔야 되지만 지금 당뇨부터 좀 조절하시고 오셔야 돼요 하고 내과에 먼저 보내드리는 경우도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서치형 안교희입니다. 상황에 따라 진짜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모든 치아가 다 있는데 임플란트 하나만 하셨다 라고 하면 사실 이 임플란트가 다른 치아들이랑 이를 골고루 나눠서 할 수 있고 많이 부담이 적으니까 수명도 좀 오래 갈 거고요. 다른 치아들이 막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임플란트 한두 개로 식사를 거의 해야 되는 상황이면 얘네들이 사실 오래 쓰기가 좀 힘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옆에 치아 쓰는 정도까지는 쓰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려요. 만약에 이제 한 십 년 정도 지났는데 주변 치아도 멀쩡하고 반대편 치아도 멀쩡하고 크게 문제가 없으시다면 아마 이제 거기 옆에 있는 임플란트도 거의 멀쩡할 가능성이 높고요. 한 오 년밖에 안 됐어도 갑자기 막 당뇨가 오셨다든지 골다공증 생겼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 주변 치아들도 막 흔들리고 몇 개는 빠지고 없고 이러면 그 남아있던 임플란트도 멀쩡하지는 않을 거거든요. 주변 치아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주변 치아 쓰시는 정도까지는 아마 쓰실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해요. 크게 한 세 번 정도 기회가 있어요. 빼면서 수술을 할 수 있으면 그때가 사실 제일 좋거든요. 보통 이를 뺀 자리에 이제 자연스럽게 상처가 있고 힐링 능력이 그때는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이미 이제 다 이제 굳어있는 뼈를 구멍 내서 하는 것보다는 이를 빼면서 수술하는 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면 모양도 좀 훨씬 좋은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이제 주변에 뼈는 좀 괜찮은데 잇몸이 너무 안 좋거나 많이 내려가 있거나 그래서 꿰매거나 이런 게 좀 모양이 어려울 때는 빼시고 한 달 정도 기다렸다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뼈는 괜찮으니까 한 달 정도면 살은 어느 정도 이제 쬐다 꿰맸다 할 수 있는 정도로 아물거든요. 그래서 한 달 정도 기다렸다 하는 경우가 있고, 치아 주변에 뼈가 많이 망가져 있어서 염증이 크게 잡혀 있고 이제 막 치아가 손으로 만져서 빠질 정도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막 많이 흔들려서 오실 때는 뼈도 정상적이진 않아요. 어쨌든 임플란트라는 게 뼈에다가 고정을 시켜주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염증이 너무 심하면 그건 아물 때까지 좀 기다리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염증 심할 때는 한 두 달에서 네 달 정도 기다렸다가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빼면서 바로 하시거나 한 달 정도 지나서 하시거나 이에서 사 개월 정도 지나서 하시거나 세 번 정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그냥 자연치에도 잇몸 질환이 생기는 건 결국 세균막 때문이거든요. 임플란트 주변 머리 부분을 감싸주고 있는 인대가 약간 원형으로 생겨 있어서 강한 힘을 주거나 염증이 생기면 약간 붓고 공간이 좀 벌어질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세균막이 붙어 있으면 거기서 염증이 생겨서 임플란트도 아프시고 임플란트 주변에 잇몸과 뼈도 내려가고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 물리적으로 좀 청소를 해줘야 되는데 그 사이 부분을 칫솔만으로 위에서 이렇게 이제 닦기는 좀 어려우니 치아랑 임플란트 사이로 이제 칫솔을 넣거나 치간 칫솔, 워터픽 이런 거 이용해서 사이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임플란트 주위염이 계속 지속되면 우선은 이제 제일 먼저 나타나는 거는 집에서 양치할 때 임플란트 자리에 피가 너무 자주 난다든지 아니면 좀 부어서 이렇게 혀나 손으로 만져보면 너무 부풀어 있다든지 그리고 거울로 보시면 좀 붉게 변해 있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안 좋은 사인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 치과 오셔서 체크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임플란트를 하고 나서 제일 불편한 건 어쨌든 임플란트와 자연치 사이, 아니면 임플란트끼리 연결한 부분과 잇몸 사이에 뭔가 자꾸 음식물이 끼는 게 제일 문제거든요. 솔로만 원래 하시던 대로 하면 이게 잘 안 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칫솔 쓰시고 치실로 사이를 공간 청소해 주시거나, 아니면 치간 칫솔 쓰시거나, 아니면 요즘 이제 워터픽이라서 물로 쏴주는 그런 기구들도 있어서 병행해서 써주셔야 음식물이 좀 깨끗하게 청소가 돼 있을 것 같아요. 치료 후에 사이에 청소하는 것도 좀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치실이나 치간 칫솔, 워터픽 이런 거 이용하셔서 좀 청소 깨끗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흡연 때문에 모세혈관이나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받는 게 있어서 수술하고 나서 혈류가 임플란트 주변으로 잘 들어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수술 전 한 일주일, 수술하시고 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좀 금연을 부탁드려요. 지혈만 잘 되고 나면 식사하시는 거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식사하시고 난 후에 지혈됐던 게 다시 이제 피가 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단단한 음식이나 지금 수술 자리를 좀 자극할 수 있는 음식이라든지, 너무 뜨거운 걸 드셔도 혈병이라고 해서 피 딱지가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약간 녹아나가면서 다시 또 피가 날 수 있거든요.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두세 시간 정도면 웬만큼 지혈이 되니까 그 후부터는 바로 좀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비용적인 거는 생각보다 많이 들 일이 없어요. 보통 유지관리하면 대부분 뭐 스케일링 해드리고 치주치료 해드리고 임플란트 위에 드라이버 구멍 있는 부분 빠졌을 때 그거 채워드리는 것도 보험 재료가 또 되거든요. 그런 것도 다 보험되고 하기 때문에 사실 임플란트 머리 부분이 깨져서 뭔가 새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 아니면 대부분 다 보험 처리되는 항목들이기 때문에 비용 부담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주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검진 오시듯이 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만 오셔도 충분한데, 집에서 양치하실 때 임플란트 자리가 평소보다 피가 너무 자주 난다든지 아니면 좀 부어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는 한 육 개월 정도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